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네, 오늘 하루를 바로 최종 마감해지는 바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아, 오늘로써 한 주간의 주식시장이 시작이 되었으며 아주 출발이 아, 좋은 면모를 띄움에 따라 아, 다시금 육만 전자에 회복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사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아, 정말 제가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아, 대체적으로 대형주, 네. 어, 이 대형주 종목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아, 금요일 이렇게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였던 이유가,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아, 제가 삼성전자 아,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지난주부터 삼성전자가 다시금 이러한 상승 기류를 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외인들, 아, 제가 누누이 강조를 드렸던 이 외인들의 수급이 정말 매섭게 아, 들어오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아, 개미 투자자들이 정말 아, 지치다 못해 심적인 부담감을 이기지 못한 채 삼성전자를 팔아치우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현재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일반 개미 투자자와는 고퀄리티한 다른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뭐 주가가 좀 답답하게 흘러가다가 갑자기 조금 상승을 했다고 해서 혹시 팔아치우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어, 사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주가가 상승을 할 때가 아니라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한 주를 매수할 때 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함으로써 수량을 늘려 나아가는 것이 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어떻게 보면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엄청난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은 아, 조금 더 쉽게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차근차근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쨌거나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아, 미래를 선도하며 아, 정말 어마무시한 세계 글로벌 시장을 뒤바꿀 수 있는 아, 그러한 아, 사업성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아낌없이 정말 막대한 투자를 강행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금 이 시기를 아, 잘 극복하는 자, 아, 그러한 사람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그래서 오늘, 어, 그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왜 갑자기 상승을 했으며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에는 어떠한 영향력을, 어, 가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틀부터 좀 살펴볼게요. 일단 화면을 보시다시피 코스피 시장이죠. 어, 이제 확실히 외인과 기관이 매수를 함에 따라 코스피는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으며 이에 따라 이천삼백오십 선에 무려 이 점 육삼 퍼센트 폭등장을 불러일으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확연히, 어, 어떻게 보면 코스피 시장이 요 근래 들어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쳤던 이유는, 아, 금일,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외인들의 수급이 지금, 아, 육 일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략적으로 육천오백이십팔억 원, 그리고 기관은 칠천사백일억 원어치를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외인과 기관이 매수를 함에 따라 개미 투자자가 무려 일조 삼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아, 우리 코스피 시장 상승의 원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일 이제 코스피, 아, 상승의 원인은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일 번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아, 제가 이 부분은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대형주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임에 따라, 아, 바로 외인과, 아, 기관의 매수세가, 아, 확, 어, 유입이 좀 확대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서 반도체, 어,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되겠죠. 이와 더불어 인터넷, 아, 그러면 뭐 카카오, 네이버, 그와 더불어 이차전지주, 뭐 엘지화학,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이러한 종목들이 되겠죠. 아, 이러한 종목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이제 미국이죠. 아, 뉴욕 장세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특히 미국의 임금 상승률의 둔화에 따라 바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에프오엠씨가 되겠는데요. 이 긴축 우려 완화가 반영이 됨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이나 또는, 어, 이십 원 이상의 하락을 하면서 위험 선호 심리를, 어, 회복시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본격적인 어닝 시즌, 즉 이제 실적 발표 시기임에 따라서 이 부분은 제가 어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기업들이 낮아진 눈높이 이상의 실적을 보여줄지에 대한, 어, 주목도가, 어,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 세계 주요 증시 현황, 아, 지금 뉴욕의 삼 대 지수, 즉 다우산업을 비롯한 나스닥 종합, 그와 더불어 에스앤피 오백이 폭등장을 불러일으켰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폭등장을 불러일으켰던 장세 현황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를 비롯한 코스피 시장과 그와 더불어 아시아 장세 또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둘두로 영 점 오구 퍼센트 어, 상승을 했고요. 그와 더불어 중국의 상해종합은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홍콩 항생 또한 일 점 구오 퍼센트 우상향하는 그러한 그래프를 띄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우리나라 주요 증시 현황, 어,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삼성전자를 비롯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켜, 불러일으켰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대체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사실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들이 그동안 하락세가 상당히 컸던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오 퍼센트, 그와 더불어 이 퍼센트, 인터넷주는 육 퍼센트까지 폭등장을 불러일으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추정한 삼성전자, 아, 정말 오랜만에 폭등장을 불러일으킴에 따라 사 일 연속적으로, 어, 지금 상승 기류를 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다시금, 어, 뭐 좀 지겨울 수도 있습니다. 육만 전자에, 아, 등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육만 전자, 아, 확연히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옴에 따라 장세가 상당히 긍정적인, 어, 장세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금일 외인들은 삼백만 주를 매수를 했으며 그와 더불어 기간 또한 이백오십만 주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만큼 개미 투자자는 오백육십만 주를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증권, 아, 그와 더불어 투신, 그리고 보험과 연기금에서 매수를 했지만 그 외 은행과, 아, 종금에서는 매도세가 장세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오만 사천팔백 원에 이 점 영오 퍼센트, 아, 차근차근 단기별로 아주 이쁜 차트를 그리고 있는 우상향 그래프를 띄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자별 매매, 아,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장세를 이끌어갔으며 그만큼, 어, 개미 투자자는 백칠십사만 주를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서 결국 증권이나 투신 모조리 다 매수를 했습니다. 아, 지금, 어, 은행, 어, 하나도 결격 사유가 없이 종금이나 보험, 연기금까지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다음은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좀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매도 같은 경우는 이십구만 오천 주를 공매도를 때렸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 아, 지속적으로, 아, 그렇게 금일은 많지 않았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매도 소식은 그동안 전해드리지 않다가, 아, 그래도 우리 삼전, 다른 채널들은 전혀 다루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는, 아, 공매도 현황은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냥 가볍게 터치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금일, 아, 결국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아, 특별한 이벤트에 따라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두 가지 소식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삼성과 현대차는 뛰어든다. 이에 따라, 아, 그러면 뭐가 뛰어들까요? 기대감이 상당히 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이제 증권가에서 꼽은 유망주, 그러니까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는, 어, 사실 협동에 대한 로봇입니다. 네, 로봇에 대한 이제 사업 아이템인데, 일단은, 어, 삼성전자가 이제 오백팔십구억 원, 대략적으로 오백구십억 원어치를 이제, 어, 투자를 함에 따라, 어, 증시 현황에 따라서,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이제 회사에 오백구십억 원어치를 투자했습니다. 그 회사 지금 어떻게 됐나요? 아, 무려 미래 전망치에 따라 삼십육 점 이팔 퍼센트 폭등장을 불러일으켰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소식 현황에 따라 실제로 두 번째 줄에 보시면요. 한종의 이제 부문장이죠. 어, 이 부문장이 엠앤에이에 대한 좋은 소식을 기대함에 따라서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로봇과 그리고 그와 더불어 메타버스에 대한 신성장 집중에, 어, 도모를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결국 삼성전자는 첫 번째도 기술, 어, 그에 따라 두 번째도 기술, 그리고 세 번째도 기술을 강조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장단 회의를 열며 글로벌 경제복합 위기에 따른 대응을 모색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어, 이재용 회장이 우수 인재 확보와 새로운, 어, 도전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고, 아, 그렇게 된다면, 어, 이제 하반기에는 장세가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삼전불패 가족분들, 미래를 위한, 아, 투자를 지속적으로 강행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어, 미래를 선도하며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렇게 아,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따라, 아, 다시금 이제 시장이 이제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있긴 하지만 다시금 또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는 유동성이 시, 있는 시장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어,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해서 너무 크게 실망할 필요가 없으며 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는 사람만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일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